오늘 말씀 제목은 추수할 일꾼을 정하라는 제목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분명하죠. 한 가지, 하늘에서 이루어진 일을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 첫 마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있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했습니다. 즉 천국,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선포해서 세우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30여 년 사셨지만 공적인 이 사역을 하신 것은 약 3년 반 정도입니다. 3년 반이지만 성경에 기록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일을 하셨다고 요한복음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근데 그 많은 일을 오늘 사도 마태는 그것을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한번 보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복음을 전파하셨다고 했죠. 어디를 가든지 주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죄인이든 세리든 또 있는 자든 가난한 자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이 들을 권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됩니다. 우리 눈으로 분별한다고 차별하는 것은 복음의 원리가 아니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은 다 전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이 믿는 자들의 의무요 사명이기도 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반드시 모든 사람이 복음을 믿는 것은 아니죠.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서도 또 거부하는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하는 것은 그들 들은 사람들의 책임이지 전하는 사람의 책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할 책임만 있는 것이지 그 영혼을 구원해야 될 책임까지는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한 영혼의 생명을 구원하고 심판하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속한 일이 아니고 그것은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 속한 고유한 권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할 책임만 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 사람을 구원하고 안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굉장히 부담이 되고 어렵지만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예배에서 믿을 자는 믿게 하시고 아직도 하나님 앞에 준비가 안 될 사람은 안 믿게 되겠죠. 그거는 내 책임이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는 일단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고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영혼을 전도하는 자체가 우리 영적인 생명이 되기 때문이죠. 우리 육신의 생명은 음식을 먹어야 되지요. 음식을 먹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열흘만 음식을 먹지 않으면 그 사람은 무기력해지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은 영적인 생명, 양식을 먹어야 되는데 1년 내내 양식을 먹지 않고 종교생활을 한 사람이 영적인 생명력이 무기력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요한복음 4장 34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을 언제 했습니까? 예수님은 팔레스타인 그 뜨거운 뙤약볕에 정오 다 낮잠 자는 그 시간에 한 영혼 상처 많고 남편을 5시간이나 둔 버려진 그 여인 한 사람을 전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먼 길을 뙤약볕에 걸어서 오셨죠. 그래서 행로의 여행길에 너무 지쳤다 그랬어요. 때도 점심시간에서 배도 고프고 지치고 목도 말려고 허기진 상태에서 수가성 우물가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너무 육신적으로 피곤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점심시간에서 예수님 음식 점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마을로 들어간 사이에 예수님은 그 한 영혼을 도우시고 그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구원시켰어요. 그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이제 다 힘이 없어서 주저앉아 계실 것으로 생각하는데 힘이 나서 그들이 생각하는 누가 점심을 갖다 드렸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죠. 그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누가 점심 갖다 준 게 아니다 이 사람들아. 나의 양식은 너희들의 음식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 내 힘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가르치는 것이에요. 예수님 복음을 모든 사람에게 전했지만서도 그러나 가르치는 것은 아무에게나 가르치지 않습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만 가르치죠. 모든 사람에게 영적인 좋은 것을 준다고 해서 다 그 사람에게 좋은 것이 아니에요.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좋은 걸 줘봐요. 반드시 그 사람의 시험에 들고 그 복음을 떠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거룩한 것일수록 개에게는 주지 말라. 정말 중요하고 값진 진주일수록 돼지에게는 던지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준비된 사람, 정말 사모하는 사람, 하나님 위해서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 가르치죠. 그래서 복음은 모든 무리에게 다 가르쳐놔서 예수님은 제자들만 따로 모였을 때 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깊은 비밀을 따로 가르쳤다고 했어요. 이 가르치는 것은 제자 훈련입니다. 준비되지 않는 사람은 훈련은 받지 않으려면서 온갖 좋은 것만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훈련받는 사람은 불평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으니까, 살지 않으려는 변명을 하려니까 불평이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앞에 살려고 하는 사람은 살 수 없는 자기 때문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날 뿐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어딜 가시든지 복음을 전했죠. 그러나 동시에 항상 그곳에서 몰려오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그곳에 있는 약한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고 약한 자를 고친 일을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이 복음을 증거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보이게 실제로 나타나게 하는 사역이 이 치유 사역인 것이에요. 실제로 악한 영에 눌려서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도 못하는 이런 무기력하게 눌려있는 한 영혼이 그 영혼에게 귀신을 쫓아냈더니 말도 하고 귀가 들리는 것은 사단의 나라에 속해 있던 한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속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어떤 삶이 회복되는가를 눈으로 가시적으로 보여주게 하는 사건이 치유사역인 것이에요. 두 번째로 예수님이 이 세상을 보시는 눈이 어떻기 때문에 그랬는가를 우리는 보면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시대를 영적인 눈으로 보시고 진단하고 또 그 상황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셨어요. 36절에 보면 그 시대를 보시면서 무리들을 보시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그 시대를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았죠. 목자 없는 양의 시대라고 이렇게 봤습니다. 지금 이 9장은 산상수훈부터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산상수훈 말씀 때부터 그 팔복산에 며칠을 굶어가면서 자기를 따라다니는 그 무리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리를 보셨다는 거예요. 그 무리를 보실 때 행복한 것이 아니고 그들의 무리의 중심에 영적으로 굶주려서 굶주려서 이 가난한 목수의 아들을 이렇게까지 따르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셨다는 거죠. 그거 보실 때 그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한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 불쌍히 여기신 거죠. 여기 고생한다는 것은 괴롭힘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그 시대에 참 목자를 만나지 못한 이 양떼들이 삯꾼 목자들과 이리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파하셨어요. 삯꾼 목자들은 이 무리들에게 양식을 주는 것이 아니라 먹지 못할 율법적인 교리를 주고 생명을 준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형식만 가르쳐 주었을 뿐입니다. 많은 지식, 교리, 율법은 가르쳐 주실지 몰라도 그 무리들의 영혼을 채울 수 있는 한 영혼의 생명을 주지 못한 것을 예수님 보신 거죠. 기진한다는 말도, 기진한다는 것은 그냥 내팽개쳐서 버려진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배고픈 사람을 길거리 내팽개치면 기진하지요. 그런 상태를 뜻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시대 백성들이 참 목자가 없이 삯꾼들로부터 이 세상에 내팽개친 채 헐벗은 모습으로 지금 표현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목자가 없는 시대에 예수님 자신이 참 목자가 무엇이며 목자의 사명이 무엇이고 어떤 일을 하는 것인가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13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냐. 당시에 양을 돌보라고 세워진 종교 지도자들은 수천 수만 명이나 됩니다. 제사장을 비롯해 서기관, 율법사, 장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많은 그 시대에 예수님이 볼 때는 그 많은 일꾼들은 있었으나 회당도 섬기고 성전도 섬기고 제사도 섬기는 수많은 일꾼들이 있으나 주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그 많은 일꾼들 중에 자기 양떼를 먹일 만한 한 영혼을 먹일 수 있는 목자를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시대는 날 때부터 평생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가르치는 많은 율법 지식을 가진 종교인들은 넘쳐났으나 한 영혼의 죄를 감당하고 섬길 만한 목자는 없었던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양을 돌보는 데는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자기 영광을 구하는 데만 관심을 가졌다고 예수님 요한복음 5장에서 그 중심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다 서로 자기의 영광을 구하니 어찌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수 있냐. 자기 영광을 위해서 제사장도 되고 율법사도 되고 서기관도 된 거예요. 자기 지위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양들을 이용하는 것이죠. 그 시대는 매주 안식일마다 화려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엄청난 성전이 있었습니다. 매 안식일마다 안식일을 지키는 이스라엘 전역에 많은 회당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름다운 성전, 그 많은 회당 건물들이 정작 백성들에게는 아무 유익이 되지 않았어요. 그것은 단지 그 성전 건물, 회당들은 다 종교인들을 위한 건물이었을 뿐입니다. 종교인들을 위한 예배를 드릴 뿐이었죠. 백성들에게는 아무 생명을 주지 못했습니다. 기진하게 만든 거죠. 어느 시대나 영혼을 돌보는 순수한 목양보다는 교회 정치와 교회 권력과 사람에게 보이는 인정받는 종교적인 일과 이런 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어느 시대나 교권이라는 것이 생겨나고 교파라는 것이 갈려 생겨나고 교회가 세속화되고 교회가 비난받는 일이 어느 시대나 있습니다. 지금 시대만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그저 하나님의 일을 통해서 자기 영광을 구하려고 하기 때문에 주님의 양떼에게는 관심이 없고 오직 종교적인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지혜만 관심을 갖는 것이죠.
그런 삯꾼 목자는 자기를 위해서 양떼를 필요로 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양떼를 괴롭히고 기진하게 만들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영혼의 목자는 세상에 눈 돌릴 여유가 없습니다. 양떼를 위해 자기 삶과 생명을 드리는 그 자체가 그 목자의 기쁨이고, 영혼을 섬기는 그 자체가 목자의 보람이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것에 눈 돌릴 이유가 없는 것이죠. 영혼을 돕고 양떼를 섬기고 영혼이 거듭되고 변화되는 그 기쁨을 모르는 목자가 삯꾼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교회를 다녀도 아직 전도해서 한 영혼이 변화되고 구원받는 그 일을 기쁨으로 여기지 못하는 사람은 종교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다른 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것을 모르니 다른 데서 기쁨을 찾을 수밖에 없으니까 교회 안에서 종교적인 일을 찾고 교회 밖에서 인터넷이나 게임이나 다른 데 오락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기쁨은 한 영혼을 전도해서 그 영혼이 변화되는 것을 보는 것만큼 기쁨이 어디 있습니까? 그 기쁨을 아는 사람은 그 일에만 전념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그 시대를 추수할 일꾼이 없는 시대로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죠. 추수할 것은 많이 있는데 그것을 추수할 일꾼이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우리들은 이런 말을 잘 안 하죠. 반대로 내가 전도를 하고 싶은데 전도할 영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전도하고자 해도 준비된 영혼이 없다고 말해요. 그러나 예수님의 눈은 반대였죠. 아니다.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준비된 추수할 것은 너무나 많은데 그것을 추수할 사람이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 시대에 말했습니다. 추수할 사람이 왜 없어요? 수천의 바리새인들이 있고 서기관이 있고 장로가 있고 율법사가 있고 제사장이 있는데, 그러나 그들은 종교인들의 눈에는 추수할 것이 하나도 안 보였죠. 그들의 눈에는 세리와 죄인들이 추수할 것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준비되지 않은 것들, 아직도 하나님의 심판받아야 될 것들, 죄값을 받아야 될 것들, 절대 구원받으면 안 될 것들, 그렇게 보였지 추수할 영혼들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추수할 것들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눈에는 반대죠. 예수님은 그들이 이미 씌워져 추수할 것이 되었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전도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했을 때 바리새인들이 준비되지 않았다고 하는 그 세리와 창기들이 먼저 복음을 믿고 바리새인 서기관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갔느니라고 했습니다. 눈이 다른 거예요. 종교인들의 눈에는 아무도 추수할 준비가 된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전도하려고 하면 이 사람은 이렇게 교만해서 안 되고 저 사람 아직 준비가 안 되고 저 사람 아직 세상적이고 저 사람은 내 말을 안 듣고 나를 대적하고 준비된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종교인들의 눈에는. 자기 가족까지도 전도할 대상이 없어요. 아무도 준비되지 않았어요. 종교인들의 눈에는 추수할 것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눈에 내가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정말 영혼의 목자가 되면은 내 주위에 전도할 사람이 너무나 많은데 같이 전도할 일꾼들이 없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당시에 수많은 제사장, 율법사, 종교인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따로 영혼을 추수할 수 있는 일꾼을 세우기 위해서 12제자를 따로 세워서 훈련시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 시대의 문제였어요. 그럼 예수님 시대만 문제인가? 그렇지 않죠. 사도 바울도 그렇고 오늘날도 똑같은 일꾼이 없는 문제는 동일합니다. 종교인들은 넘쳐나도 목자가 없는 시대는 어느 시대나 똑같은 거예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21절 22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자기가 개척한 빌립보에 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사람을 좀 보내려고 그러는 것이죠. 바울을 따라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소아시아 전체가 다 바울의 제자들인데 바울의 그 복음의 열정을 흠모해서 따라다니는 무리들은 얼마나 많았어요. 그런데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는 다 떠나고 아시아에 있는 사람이 다 자기를 배반하고 자기 좀 증인으로 서달라고 할 때 재판장에 증인으로 설 사람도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그렇게 바울 없이는 못 살겠다고 따라다닌 사람이 바울이 감옥에 갔을 때는 아무도 없어요. 그렇게 많은 제자 중에서 빌립보 교회의 이 문제를 바울의 눈과 바울의 관점으로 바울의 영성으로 좀 문제를 보고 해결하고 보고해 줄 한 제자를 보내려고 할 때 별 사람이 없어 쓰려고 하니까.
왜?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바울이 말이에요. 자기 영광, 자기 일, 자기가 바울로부터 좀 얻고 받고 배우고 자기 일을 위해서는 바울을 생명을 걸고 따르다는 사람 많아요. 자기 영광을 위해서는 훈련도 받으려고 그러고 바울에게 배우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바울은 이걸 본 것이죠. 보내려면서 보낸 게 없어요. 고생되는 일은 안 하고 헌신되는 일은 안 하고 영광 안 나타나는 일은 안 하고 꼭 자기가 뭐가 되는 일에만 나서고 자기 이름 드러내는 데 말고 자기가 꼭 리더가 되는 일에만 하고 남 섬기는 일에는 빠지고 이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꼭 자기가 뭐가 되려고 그래요. 자기 일을 구해요. 세례요한처럼 자기는 낮아지고 예수가 높이는 것이 아니고 예수로 인해서 자기가 영광받기를 원해요. 그런데 그 중에 디모데를 보내는 이유가 뭡니까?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나리라. 디모데는 선생으로서 바울을 따른 것이 아니고 자식이 아버지의 한 것처럼 따르고 바울에서 좋은 것만 단물만 빨아먹고 얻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다는 것을 헌신하고 손해보고 고생하면서 훈련받았다는 거예요. 바울을 위해서 따라서 주님을 위해서. 그러니까 보낼 만한 사람 보니까 디모데밖에 없어. 디모데를 보낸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문제는 바울에게도 있고 예수님에게도 있고 오늘날 모든 교회에 있는 문제죠. 예수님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 우리 교회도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 시대는 이런 기도가 필요하고 우리 교회도 이런 기도가 필요하고 저에게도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자기 영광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해서만 헌신하고자 하는 목자의 심령을 가진 일꾼을 보내달라고 청하라고 한 거예요. 10,000명의 종교인보다는 지금은 한 명의 목자가 더 필요한 시대예요. 목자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훈련을 통해서 되는 거예요. 목자가 나타난 이유는 훈련을 싫어하고 단물 빨아먹는 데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 요즘 얼마나 좋은 것을 먹이려고 합니까? 편리하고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다 주려요. 단물에 취해 있어요.
쓴 것은 뱉지요. 창자에 들어가서 쓴 것은 다 뱉어내는 시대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우리는 자기 문제에서 벗어나서 모든 기도에 앞서서 일꾼을 청하기도 하고 목자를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이 목자가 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우선입니다. 나는 변하지 않으면서 교회는 변하기를 원하고, 나는 훈련받기를 원하지 않으면서 남은 가르치려고 그러고, 나는 새롭게 되기를 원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새롭게 되기 원하고, 이런 가치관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사람은 불평불만밖에 나올 것이 없는 거예요. 왜 자기도 안 변하면서 다른 교회와 다른 사람이 안 변하는 것을 늘 판단하고 있어요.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나 자신이 변화되지 않는 것이 모든 문제의 근원인 것을 알 때 우리는 내 자신이 추수할 일꾼이 되도록 겸손하게 기도하는 심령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40일 기도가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의 그 기도의 응답이 되어서 지금까지 10년, 20년, 30년, 40년 무기력하게 한 영혼도 전도하지 못하고 한 해 한 해를 넘기는 이 슬픈 현실, 이 열매 없이 쭉정이로 한 해를 보내는 이 불쌍히 보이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때 한 해가 지나기 전에 남는 것이 있는, 열매가 있는, 주님 앞에 나와서 달란트대로 남긴 것이 있는 칭찬받는 신앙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